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성락입니다. 유엔 어, 총회 계기 뉴욕 방문 이틀째 일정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먼저 지난 2일간의 주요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대통령님은 레리 핑크 세계경제포럼 의장을 면담했고 미국 상하원 의원들과의 면담에 이어서 뉴욕 한인사회 동포들과 만나는 동포간담회 일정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제80차 유엔총회 기조연설 을 시작으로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 면담 미르지오에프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에 이어서 바벨 체코 대통령 과의 정상회담에 이어서 미국 내의 외교안보 오피니언 리더들과 의 만찬을 가졌습니다. 이 만찬에는 토마스 본 코리아 소사이어티 회장, 강경화 아시아 소사이어티 회장, 수잔 엘리엇 미 외교 정책 위원회 회장, 캐틀린 스티븐스 코리아 소사이어티 이사장, 이안 브레머 유라시아 그룹 회장, 다니엘 컷스펠란 포리노페어스지 편집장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지난 이틀간의 일정에서도 당초 출국 전 브리핑에서 근본 뉴욕 방문의 기대 성과로 말씀드렸던 첫째로 돌아온 민주 한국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의 위상 제고, 둘째로 민생 경제 중시 국정 기조를 국제적 차원에서 구현, 셋째로 고객 중심 실용 외교 가속화가 잘 구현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첫째 돌아온 민주한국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의 위상 제고 목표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유엔총회 기조연설에서 대통령님께서는 민주 대한민국의 국제사회 복귀, 국제문제 해결을 위한 다자주의적 협력의 필요성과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역할, 평화 공존 공동 성장의 한반도를 위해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가 선순환하는 END 이니셔티브 제시에 이르는 핵심 메시지를 참석한 전 세계 정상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총회 연설 이후에 이 대통령께서 면담한 구테레시 사무총장도 대통령님의 한반도 END 이니셔티브에 공감하며 이 이니셔티브가 한반도의 안정과 평화에 기여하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왔습니다. 내일은 대통령님께서 AI와 국제 평화 안보를 주제로 유엔 안보리 공개 토의를 주재하십니다. 현재 안보리 이사국 15개국을 포함하여 80개 국가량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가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A.I.의 평화롭고 책임 있는 이용에 대한 논의를 선도하는 모습을 국제사회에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둘째로 민생 경제 중시 국정 기조의 국제적 차원에서의 구현 목표와 관련해서 어제 있었던 래리 핑크 세계 경제 포럼 의장 겸 세계 최대의 자산 운영 회사인 블랙락 회장과의 면담 결과. AI 및 재생에너지 인프라 개발 협력에 관한 MOU가 체결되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AI 인프라 분야에 대한 글로벌 투자 유치를 본격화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하정우 AI 미래 기획 수석이 상세히 설명해 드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